감사원장이 장기 공석입니다. 대한민국은 그렇게 한가롭지 않습니다. 감사원과 국가권익위원회 등 국가기관장이 오랫동안 공석에 있습니다. 감사원은 특히 헌법과 법률에 규정된 국가의 최고 감사기관입니다. 국가의 세입, 세출, 결산 심사와 정부기관의 회계검사, 공무원의 직무감찰 등 국가의 중대사를 수행하는 헌법상의 기구로서 그 수장인 감사원장의 역할과 중요성은 더 이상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감사원장, 이런 감사원장 자리를 백 일여 동안 공석으로 둘 정도로 대한민국은 결코 한가롭지 않습니다. 혹여 이명박 대통령이 사대강 사업 감사 결과를 발표하지 않기 위해서 감사원장 임명을 미루고 있다면 이는 큰 오산입니다. 이러한 이명박 대통령의 태도는 국가의 국정 운영을 희생하면서 대통령 개인의 치적만을 챙기려 한다는 비난을 받아야 마땅할 것입니다.
감사원장 자리가 지금 백 일이 넘도록 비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국민권익위원장 자리는 육 개월째 비어 있습니다. 백 일 넘게 비워놔도 되는 헌법상의 기구 감사원장, 그렇게 비워놔도 된다면 그 자리 아예 없애십시오. 그리고 국민의 권리와 이익을 이 정권이 얼마나 송두리째 무시하고 있으면 국민권익위원장 자리를 육 개월째 비워놓고 있습니까? 이재오 특임 장관이 떠난 지가 이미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재오 장관의 후광이 아직도 빛이 나서 그래서 권익위원장 자리를 지금까지 비워놓는 것입니까? 국민의 권리와 이익에는 조금도, 어, 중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무시하고 그리고, 어, 우리 국민을 묵살하는 그런 정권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뿐입니까? 땜빵 장관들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그리고, 어, 지식경제부 장관은 청와대에서 대통령하고, 어, 고별 만찬까지 했던 그런 장관입니다. 그런 장관을 땜빵으로 아직도 두고 있으면서 신년 새해 업무 계획 보고까지 받았습니다. 이달에 그만둘지 다음 달 초에 그만둘지 알 수 없는 시한부 인생을 가진 땜빵 장관들로부터 새해 업무 보고를 받으면 그 다음 장관이 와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정말 한심하기 그지없는 정권입니다. 그뿐입니까? 금통위원 자리도 지금 팔 개월째 비어 있습니다. 금통위원, 우리나라 경제의 근간을 조정하고 결정하고 심의하고 그리고 자문을 해야 할 그런 중차대한 임무를 맡고 있는 금통위원입니다. 그래서 결정을 할 때 항상 논란이 많기 때문에 가부동수를 피하기 위해서 홀수로 어, 책정을 해놓고 있는 것이 바로 금통위원회입니다. 그런데 금통위원을 아직도 비워놓고 있기 때문에 금통위원회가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정권은 대통령이 하나하나 모든 것을 간섭하고 그리고 지시하고 결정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감사원장, 국민권익위원장, 땜빵 장관은 물론이고 금통위원까지 대통령이 직접 하려고 든다면 그것은 어불성설일 겁니다.